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질 때 부처님이 들려주신 관계의 지혜. 한 말 한마디가 오래 남는 사람에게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더 단단해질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오히려 말 한마디에 더 깊이 흔들리는 내가 되더군요. 예전엔 무심코 넘겼던 말들도 이젠 그 말의 뒷뜻을 곱씹게 됩니다. 혹시 날 싫어하나? 내가 이상하게 보였나? 혼자 상상하고 혼자 오해하고 결국 스스로를 더 아프게 만들죠. 며칠 전 모임 자리에서 오랜만에 만난 지인이 제게 농담처럼 말했습니다. 야, 너도 늙었네. 이제 티가 나. 다들 웃었지만 저는 웃지 못했어요. 거울을 볼 때마다 그 말이 떠오르더군요. 그 한마디가 내 안에 자존감의 문을 닫아버리는 순간이었습니다. 그럴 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상대가 던진 말보다 내가 쥐고 있는 감정이 나를 더 괴롭힌다. 누군가는 가볍게 던졌겠지만 그 가벼움이 내 마음 안에서 무게가 되는 건 내가 계속 그 말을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. 다른 사람이 만든 말 한 조각에 내 하루 전체를 내어주지 마십시오. 놓는다고 지는 게 아닙니다. 그건 내 마음을 지키는 승리입니다. 이 침묵은 관계를 지키지 않습니다. 한때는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하던 친구, 같이 밥 먹고 울고 웃고 전화기 붙잡고 두 시간 수다도 부족했던 사이였는데 어느 순간 그 친구의 메시지는 읽씹이 되었고 통화는 나중에 걸게로 끝났습니다. 처음엔 바쁘겠지 하고 넘겼지만 몇 번 더 반복되니 마음이 식어가더군요. 그럴 때 저도 버릇처럼 침묵하게 됩니다. 나만 애쓰는 건가? 내가 먼저 연락하는 게 뭐라고 이렇게 서운하지. 결국 우리 둘 다 마음은 있으면서도 말은 닫아버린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. 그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. 먼저 다가가는 사람이 약한 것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도 용기를 낸 자가 더 지혜롭다. 사실은 상처받을까봐 말 못한 거고 실망할까봐 외면한 거였습니다. 우리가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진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용기가 없기 때문입니다. 먼저 연락하면, 먼저 말하면 내가 진 사람이 될까봐 겁내는 거죠. 하지만 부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. 진정한 인연은 먼저 손 내민 사람이 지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살리는 사람이다. 당신이 용기 낸 한마디가 관계를 살릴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이 그 말을 기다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참 가까운 사람이기에 더 아픈 나날, 왜 하필 그 사람이 나에게 그런 말을 했을까? 낯선 사람의 말은 흘려보내도 가장 가까운 사람의 말은 깊이 박힙니다. 특히 가족, 배우자, 오랜 친구. 하루는 남편에게 서운했던 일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했는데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또 그 얘기야? 좀 지겹다. 순간 마치 내 감정이 폐기물처럼 무시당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나는 하루 종일, 아니 며칠을 고민하다 꺼낸 말이었는데 그 사람은 그저 짜증으로 반응했고 그날 이후 며칠 동안 나는 내가 투정 많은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럴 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. 상처는 가까운 사이에서 더 깊고 치유는 더 늦게 온다. 이해 없이 참기만 하는 관계는 결국 고통이 된다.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참고 포기하고 이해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. 하지만 그 참음이 쌓이면 어느 순간 마음은 터지고 맙니다. 그 터지기 전 부드러운 대화, 진심 어린 말 한마디, 그것이 가장 좋은 치유입니다. 가까운 인연일수록 더 자주 미안해, 고마워, 내 마음은 어때? 를 묻는 지혜가 필요하다. 마지막으로 부처님이 들려준 관계의 지혜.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시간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바라보는 방식에 따라 달라집니다. 기대 없이 주기란 어렵고 상처 없이 사랑하긴 더 어렵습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합니다.
관계란 내가 변하면 따라 달라지는 흐름이다. 모든 인연은 그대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달려 있다. 세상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, 사람 마음이 쉽게 변해도, 당신이 부드러운 사람이 되려는 의지를 놓지 않는다면 그 마음은 결국 누군가에게 따뜻한 바람이 되어 닿을 것입니다.